오늘은 마가복음으로 GIBS를 하는 날입니다. 성경을 함께 귀납적으로 연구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말씀을 나눌 준비를 하고 있군요. 열심히 본문을 보고 있는 주영 씨는 생각이 많아 보입니다.
아니, 도대체 제자들은 3년을 예수님이랑 살았는데 왜 저렇게 사나?
이해가 안 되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아뢰었다. 여기는 빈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흩어 먹을 것을 사 먹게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가서 알아보거라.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아니, 이걸로 예수님께서 어떻게 다 먹이신다는 거지?
예수님께서는 다시 갈릴리 바다로 오셨다.
아이고 예수님, 이 귀먹은 사람에게 손을 얹어 주십시오.
따라오라. 에바하다. 열리라.
오, 주님.
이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아니, 왜 조용히 하라고 하시지? 나 같으면 더 세상에 자랑할 텐데.
사람들이 날 누구라 하느냐?
선지자요.
엘리야요.
세례 요한이요.
너희는 날 누구라 하느냐?
주는 그리스도십니다.
나는 반드시 고난을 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뒤에 부활할 것이다.
주님, 가지 마십시오. 제 영광은 어디 간단 말입니까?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아, 나는 예수님을 보고 싶은 대로만 보고 있었다. 이제 알겠어. 내 질문에 대한 대답은?